네, 안녕하세요. 쿨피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마비할 때 필요한 포획용 마취옥 재료 수면초하고 마비버섯 빨리 파밍하는 방법 준비하였습니다. 네, 그럼 먼저 개미뚝 광야로 탐색으로 가겠습니다. 네, 개미뚝 광야 1번 캠프 출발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달리시면 됩니다. 여기 물가로 가겠습니다. 처음에. 네, 빠르게 가시고 뭐 약초 보이시면 약초 드시고요. 필요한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물가에 포획용 마취에만 필요한 수면초가 4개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하얀색 보이시죠? 요거 하나, 네, 여기 2개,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3개째 있습니다. 네, 여기 하나, 3개. 네, 저는 이제 다 차서 여기 3개입니다. 여러분들 3개째 여기 수면초 또 보이시죠? 요 네 번째 요거 드시고 저쪽 이제 볼보로스 이동 경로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여기 오면은 이제 마비버섯 3개 있습니다. 네, 여기 마비버섯 하나, 여기 바로 앞에 있지요. 네, 여기 2개, 네, 여기 3개. 네, 저는 다 차서 <laughs> 먹지를 못합니다. 네, 요거 3개 드시고, 네, 귀환하셔가지고 귀환하시면 됩니다. 요거 이제 계속 반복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수량만큼 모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획용 마취옥 만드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네, 아이템 박스 오셔가지고 목록 조합, 네, 여기 있지요. 포획용 마취. 네, 아까 전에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갔다 오시면은 포획용 마취 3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한 몇 번 갔다 오면은 쓸 만큼 많이 되니까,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그리 갔다 오시면 됩니다.
아카나 플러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포획할 때 마비덫이나 구마음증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가실 때 필요한 재료 여기 오셔가지고 만드시면 됩니다.
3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비덫이나 요 재료 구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네, 영상이 좋으셨으면 나가실 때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수박화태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